분들이 8월에는 가족 간에서, 가정에서 좀 시끄러운 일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안녕하세요. 다원아씨입니다. 오늘은 갑진년, 토끼띠 분들 7월, 8월 양력입니다. 운세에 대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토끼띠 분들이 사람들로 인해서 상당히 힘듦이 많았을 거고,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으셨을 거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 어떤지 이번 7월, 8월은 어떤지 나이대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99년 기묘생 분들이신데요. 네, 기묘생 분들 좀 활발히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변화 변동 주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져요. 뭔가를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친구들과 지인들과 해외여행, 그러니까 해외로 나가는 여행이라든지 국내 여행이라든지 그런 여행을 다녀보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여져요. 가서 좀 힐링을 하고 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좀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연에 대한 그런 기운도 들어와 있으니 그러니까 혼자 있거나 그러신 분들 좀 적극적으로 7월 달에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 하고 싶었던 거나 준비를 해 오셨던 게 있으시다고 하시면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만큼 기운이 좋다 보니까 그동안 못했던 자격증이라든지 시험 보거나 직장을 옮겨볼까, 어딘가에 일을 해볼까 하는 그런 면접에 있어서도 기운 자체가 상당히 좋아 보이니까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금전적인 면에서는요, 수익과 지출이 좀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반면에 그래도 지출적인 면에서는 조금 신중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출을 무리하게 나가게 하게 되면 좀 힘든 7, 8월이 될 수 있으니까 좀 계획성 있게 움직이시길 바랄게요. 또 대체로 기묘생들이 운기가 좀 좋게 활발하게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기운들이 있으니까 좀 뭔가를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많이 움직여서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8월에는 좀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사람들과의, 지인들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가까운 사람일 수도 있고 상하 관계든 그런 관계에서 좀 신중하게 움직이시기를 바랄게요. 그 다음에 87년 정묘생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요, 인간바람으로 인해서 힘들었던 분들 중에 한 띠로 보여지는데 사람 관계에서 힘듦은 여전해 보입니다. 7월, 8월에도. 근데 금전, 연애, 부부 사이 하는 일 모두 순조로워 보여요. 7월, 8월에는. 그치만 나와 관계되는 사람들, 일적인 부분이든 그게 사적인 부분이든 간에 사람 관계에서는 관리가 안 되면요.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들도 생겨날 것으로 보여지니까 그럼 사람 관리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일적인 엮인 게 있다고 하면 만약에 아랫사람이 뭔가를 결재를 올렸거나 뭔가를 했을 때 그 하나하나까지 다 꼼꼼히 세밀하게 따져보고 지켜보셔야 그만큼 탈 없이 7월, 8월을 보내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유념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사람들하고 부딪히다 보면 그만큼 몸이 더 힘들고 괴로울 수 있으시다 보니까 탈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 스트레스 이런 걸로 건강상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좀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잖아요. 좀 여유를 가지시고 내 건강관리 챙기면서 하나하나 다 체크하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 75년 을묘생 분들이신데요. 이분들이 몸수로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 좀 어찌 보면 변명이 나오지 않은 병원 갈 정도는 아니고 그냥 잠을 자도 찌뿌둥하고 좀 잔잔하게 계속 이 아픔이 이어지다 보니까 무기력해지면서 텐션도 안 올라가고 바닥일 테고, 그러니까 일상이 그냥 무력함을 느끼신 분들이 많으셨을 건데, 이번 7월 달은요, 좀 그런 기운을 떨쳐내듯 움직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7월에는 좀 나를 도와주는 사람, 나한테 보탬이 되는 사람들이 좀 들어오니까 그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도와주는 분들 꼭 잡아서 좋은 성과 이뤄내시길 바라겠고요. 그냥 축 처져 있는 것보다 활기차게 움직여야 이분들은 금전에서도 따라오고 인연복도 따라오고 하실 거니까 내가 조금 더 당장 힘은 나지 않겠지만 그래도 움직이다 보면 또 움직여지는 거니까 좀 기분 좋은 마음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바쁘게 한번 움직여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직업적인 면에서 뭔가 변화를 주려고 하시는 분들, 확장을 하시거나 이런 부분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들이 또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와 있으니까 문서를 잡으실 때 또 급하게 보시지 말고 꼼꼼히 따져보시기 바라겠고요. 뭐 지금까지 좀 소원했던 부분들, 가족 간의 관계든 뭐 친구와의 관계에 있어서 좀 소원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이번 7월 달을 잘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8월에는 가족 간에서, 가정에서 좀 시끄러운 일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뭐 내 배우자가 됐건 내 자손이 됐건 약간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좀 상대방을 서로를 좀 배려하고 양보하고 하시면서 7, 8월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63년 계묘생 분들이신데요. 이분들한테는요, 우선 계묘생 분들한테 우선은요, 힘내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이 정도 나이가 되신 분들은 좀 퇴직을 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이게 원하던 원치 않았던 하시던 일을 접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인 분들도 계실 텐데, 그동안에 내가 쓸고 닦고 쌓아오신 그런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린, 그러면서 내 자존감도 같이 무너지는 그런 분들이 좀 많으신 걸로 보여져요. 물론 뭐 자기 관리 잘하시고 잘 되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대체로 계묘생들 분들이 좀 힘듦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 일도 일이지만 이분들이 건강상으로도 좀 문제가 많으실 거예요. 그 전에 좀 괜찮았던 부분들, 뭐 혈압적이든 뭐 소화기 계통, 뭐 척추 질환 이런 여러 부분에서 이상 징후가 나타나니까 거기서 또 느껴지는 그런 불안감도 많으실 건데, 이번 7월, 8월 달은요, 진짜 이분들은 첫 번째로 건강관리, 네, 건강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정말 철저하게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치료를 받으셔야 된다고 하시면 시간 끌지 마시고 빨리 가서 치료를 받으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그 외적으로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좀 풀어지는 형국이거든요. 그리고 또 좀 바뀌어, 그러니까 흐름 자체가 바꿔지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냥 지나간 거에 대해서는 미련, 뭐 아쉬움이 있겠지만 떨쳐버리시고 지금 상황에 맞춰서 발빨리 움직이시는 게 최고의 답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에 대해서 아직 이 나이에 내가 뭐를 할 수 있을까? 어디 나한테 써주기나 하겠어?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도전해보세요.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시간을 죽이고 버리고 하지 마시고 뭔가를 좀 움직이시고 활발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직 창창한 나이십니다. 명심하시고 좀 화이팅 하시게 움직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좀 가정으로 둘러보면요. 자식으로 인한 좀 즐거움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런 면에서는 7월 달에 좀 행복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8월에는 부부 사이에서 살짝 다툼이 있어 보여지니까 내 주장만, 내 감정만 앞세우지 마시고 그동안 못했던 사랑 표현이라든지 이런 걸 좀 하시면서 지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계묘생분들 사람 좀 믿지 마시고요. 좀 자존감, 자신감 업해서 활기찬 7월, 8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51년 신묘생 분들이신데요. 이분들은 변화 변동이 참 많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문서가 좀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보여지고, 그리고 또 자식으로 인해서 좀 즐거운 소식도 들으실 것 같고, 금전의 흐름에 있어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식이 가정을 이루시고 자손이 있으신 분들은 자손으로 인해서 또 즐거운 소식을 들으실 것 같으시고, 또 몸이 좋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다면 그전에는 아무리 약을 먹고 그런 게 호전돼 가는 그런 게 없으셨다고 하시면 7월, 8월에는 그런 아픈 부분에서 약간 병세가 좀 아픈 부분들이 좀 호전이 돼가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니까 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치료 중이신 분들이면 좀 그런 회복세가 다른 때보다는 좀 빨라질 것으로 보여지니까 치료에도 별 효과가 없어 이제 그만 받아야지 하시지 마시고 꼭 건강에 있어서는 관리를 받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무엇보다 신묘생분들 조금 욕심만 버리신다고 하시면 조금 욕심 버리시고 여유를 가지시고 7월, 8월을 보내시면 어떤 게 다른 띠보다는 조금 더 편안한 7월, 8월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분들 7월, 8월 운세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장마도 껴있고 또 덥기도 하고 되게 짜증나는 날씨이긴 하지만 활기차게 토끼띠 분들 7월, 8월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원아씨였습니다.